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호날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날두가 맨유를 진짜 떠나고 싶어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할 건데, 호날두는 현재 맨유의 생활을 굉장히 불만족스러워하고 있고, 뭔가 텐하흐와의 갈등, 그리고 본인이 더 갈망하는 플레이를 하고 싶지만 팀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 호날두는 현재 해피하지 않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 뭐 식당에서 혼자 식사를 한다, 선수들과 어울리지 않는다, 그리고 팀의 불화를 일으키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호날두는 본인 스스로를 너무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에 팀의 분위기를 망친다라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왜 정말 호날두가 떠나고 싶어하는지에 대해서 문도그 관점으로 한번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날두는 항상 강팀에서 뛰어왔다는 부분입니다. 호날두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어렸을 때 왔을 때 엄청나게 많은 골들을 넣고 좋은 기록들을 남기면서 많은 프리미어리그 트로피와 챔스, 피파 클럽 월드컵 등 다양한 트로피를 이겼던 선수인데, 그때 당시 막 뛰었던 동료들만 생각을 해봐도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많았잖아요. 그리고 레알마드리드로 이적을 해서는 뭐 말도 할 거 없죠. 챔피언스리그 이렇게 들고 있는 것도 보이고, 발롱도르 다 탄 것도 보이고, 이런 환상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준 이후 호날두가 떠난 팀은 또다시 그 당시에 최고의 능력을 가지고 있던 이탈리아의 유벤투스였습니다. 그럼 이 유벤투스에 가서도 호날두가 과연 우승을 못했냐? 아니죠. 거기에 가서도 우승을 하면서 정말 좋은 시간들을 보냈지만 점점 뭔가 유벤투스가 끝물, 피를로라는 감독과 함께 하면서 뭔가 점점 끝물이 되어가기 시작하니까 호날두도 새로운 도전이 필요했고, 그때 당시 이제 막 이야기 나왔던 게 맨시티에서 호날두를 원한다 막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는데, 호날두가 결국 친정팀 맨유로 복귀를 했었던 것을 볼 수 있었죠. 그러면 새로 부임한 감독 텐하흐와의 무슨 갈등이 있는 건지 한번 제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텐하흐 감독은 굉장히 전술적인 축구를 좋아하고 빌드업 축구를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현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스쿼드를 보면 텐하흐가 원하는 그 빌드업 축구를 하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거고 리빌딩을 다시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호날두 입장에서는 본인이 이제 나이도 있고 은퇴할 나이도 점점 다가오고 본인은 본인의 기록을 쌓는 이런 것들이 정말 중요한데, 이 어리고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과 함께 그 리빌딩을 하기에는 자기가 너무 싫다, 본인이 하고 싶은 게 아직 더 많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었고, 이 사진만 봐도 볼 수 있듯이 텐하흐랑 그냥 쌩 까고 들어가잖아요. 본인은 이 축구를 발전시킬 수 있는 축구를 하고 싶은 게 아니라 당장 성적을 낼 수 있고, 이번 경기 보면 알 수 있겠지만 브렌트포드와 경기 때도 전방 압박을 당하면서 사실 굉장히 무력한 플레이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바로 호날두를 감당할 수 있는 감독이 아직 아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텐하흐가 뮌헨 2군 감독도 했었고 아약스에서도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지만 사실 호날두 같은 대스타를 직접 지도해 본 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호날두는 월드 클래스지만 텐하흐는 아직 월드 클래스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호날두가 텐하흐 말을 듣기가 쉽지 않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 전술 지시할 때만 봐도 호날두는 되게 답답해하고 지루해하는 혹은 아 그냥 뭐 말해 뭐해 약간 이런 느낌이 나는 것처럼 이 월드 클래스 노장 선수를 관리하기에는 뭔가 텐하흐의 역량이 아직 부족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들 때문에 이제 텐하흐와 갈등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것 같고요. 다음 토픽은 이제 빅 클럽 경험이 없는 주장 맥과이어의 갈등입니다. 사실 맥과이어가 현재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주장을 하고 있는데 맥과이어가 첫 번째 빅 클럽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근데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우승을 경쟁을 한다든가 현재 엄청나게 좋은 스쿼드를 가지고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팀에 맥과이어가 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호날두는 그 선수가 주장을 하고 있는 게 못마땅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맥과이어는 본인이 있었던 팀은 위건, 뭐 헐시티, 레스터시티 이런 데를 통해서 본인의 실력을 입증했고, 그 다음에 처음으로 진짜 월드 클래스에 올라갈 수 있는 반열에 가기 위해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왔는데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와서 같이 축구를 하는데 너무 못하는 거야. 아, 호날두 입장에서는 아니 자기가 세 골을 넣고 그러면 뭐해, 맨날 뒤에서 실수해서 세 골 먹고 그 다음에 뒤에서 이제 빌드업을 해서 지배하는 팀에서 뛰어왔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플레이를 더 가져가고 싶어 하겠지만 사실 뒤에서부터 이렇게 수비가 불안하고 빌드업이 안 되고 공격이 안 되니까 본인은 점점 짜증날 수밖에 없고, 본인보다 경험이 적고 본인보다 우승 트로피 경험이라든가 그런 빅 클럽에 있는 경험 아니면 다양한 풍부한 경험이 적은 선수가 주장을 하고 있으면서 선수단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에서 호날두도 사실상 본인이 별로 할 말이 없고 선수들과 어울리려고 해도 아무래도 주장이다 보면 감독에게 가장 신뢰를 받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그 뭐 밥을 혼자 따로 먹는다, 왕따썰이다 뭐 이런 것도 호날두가 괜히 불편해서 피해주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도 저는 개인적으로 들고요. 지난 시즌에도 호날두랑 맥과이어랑 이제 이런 갈등 문제가 있었잖아요. 아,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참. 근데 여기다가 호날두는 진짜 같이 뛰어왔던 수비수들 생각해봐요. 비디치랑 뛰었지, 뭐 퍼디낸드랑 뛰었지, 키엘리니랑 뛰었지, 보누치랑 뛰었지, 라모스, 바란 이런 막 정말 대단한 중앙 수비수들이랑 함께 항상 뛰어왔는데 이제 맥과이어랑 뛰려니까 답답해 죽겠는 거지. 제가 지금 이 보여드리는 분석 영상들만 봐도 알 수 있겠지만 이게 막 한 시즌 동영상이 아닙니다. 단순히 브라이튼 경기랑 브렌트포드와의 경기 두 경기에서 나온 하이라이트입니다. 일단 맥과이어는 위치 잡는 부분도 굉장히 불안하고요. 그 위치를 잡았을 때도 항상 다른 거라는 게 아니라 공만 보면서 플레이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아쉽다, 굉장히 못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맥과이어가 나는 어떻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주장을 달고 뛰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수비력이 굉장히 별로인 선수다 라고 저도 느끼는데, 이 대단한 호날두 입장에서는 그걸 얼마나 더 느낄 것이며 얼마나 더 스트레스를 받을지에 대한 그런 생각도 저는 솔직히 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면들 보면 맥과이어가 수비를 할 때 주변을 돌아보질 않아요. 앞만 보고 축구를 하고요. 빌드업을 할 때도 사실상 좋은 빌드업을 한 적이 없고 반대전환 킥이라든가 호날두를 찾아서 톡 찍어주는 패스라든가 뭐 이런 빌드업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불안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호날두와의 맥과이어 갈등, 클럽 경험이 없는 주장 맥과의 갈등이 있는 게 아닐까. 다음 문제는 선수가 된 이후로 처음으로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없는 호날두라는 토픽입니다. 이게 왜 제가 이걸 올렸냐면 생각을 해보세요. 호날두는 항상 개인의 기록과 팀의 성적을 중요시하는 선수입니다. 저 팀의 성적이 좋아서 팀적으로도 우승 트로피를 얻는 것을 좋아하고 팀의 성적을 내서 팀의 트로피를 얻는 것도 좋아하는 것과 동시에 개인의 기록을 하면서 득점왕이라든가 뭐 세계에서 제일 많이 골을 넣은 선수라든가 이런 타이틀을 쌓는 거를 좋아하는데 작년 시즌만 봐도 막 해트트릭도 하고 페널티킥도 많이 안 찼는데 사실상 골도 꽤 넣었고 득점 순위에도 올랐고 본인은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해주고 있는데 옆에 동료들을 바라보면 예전 맨유에서 뛰었을 때 이거 봐. 하그리브스 있지, 반다사르 있지, 비디치, 퍼디낸드, 웨스 브라운. 일단 이거부터 든든해. 근데 아래 봐. 우리 형 에브라 있지, 캐릭 있지, 스콜스, 그 다음에 웨인 루니랑 테베즈까지 있잖아요. 이런 스쿼드랑 뛰다가 이제 골 넣고 나면 얘네들을 봐야 돼. 아, 텔레스 있고 옆에 보면 산초 있고 래시포드 있고 이런 어린 선수들을 본인이 지금 이끌면서 뛰고 싶은 마음이 없고 호날두는 더 많은 우승 트로피, 더 많은 개인 트로피들을 따고 싶어 하는 상황인데 엘랑가를 이런 식으로 다독여줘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본인도 너무 답답한 나머지 자기가 정말 사랑하는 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더 이상 관계가 나빠지고 싶지 않기 때문에 이적을 요청하고 빨리 떠나게 해달라, 계약 해지를 해서라도 나는 나가겠다라는 말을 하는 것 같고, 진짜 이 팀 스쿼드 차이가 지금 여기서 그나마 월드 클래스 선수라고 볼 수 있는 선수는 포그바랑 마티치인데 이 두 선수도 떠났기 때문에 사실 호날두는 더 이상 이런 팀에 남아 있어야 할 이유가 없다라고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메시와의 호날두, 메시는 또 우승, 그럼 나는 이 주제를 한번 정해봤는데요. 일단 메시는 PSG로 이적을 하고 또다시 우승을 했습니다. 우승을 하고 있는데 옆에 뛰고 있는 선수가 누구야? 본인과 바르셀로나에서 정말 핫하게 같이 컨비네이션을 맞췄던 네이마르가 뛰고 있고요. 골키퍼에는 또 최강 골키퍼인 돈나루마 있지, 오른쪽 윙에서는 또 음바페라는 정말 월드 클래스 자원이 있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 메시의 위상은 계속 올라가고 메시는 계속 좋은 팀 동료들과 경기를 뛰면서 이번 시즌에도 또 우승을 할 수 있고 챔피언스 리그까지 도전을 할 수 있는 상황에 있는데 본인은 발롱도르 싸움을 같이 해오고 같이 커왔던 사람인데 아, 나는 지금 뭐하고 있지? 이러다가 메시가 나보다 어린데 역사적인 선수가 메시로 기록이 되는 게 싫어서 호날두는 빨리 챔스를 뛸 수 있고 본인이 더 활약할 수 있는 팀으로 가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 문제 재밌을 것 같아요. 많이들 이제 생각하는 부분이잖아 이거. 다음 행선지 어느 팀이 어울릴까? 사실 호날두의 다음 행선지에 대해서는 많이 얘기가 나왔었죠. 뭐 뮌헨부터 시작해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첼시, PSG 이런 다양한 클럽들이 나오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일단 저는 PSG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 사진부터가 일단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꿈에 그리는 사진이고 얼마나 보고 싶은 조합입니까? 메시와 호날두와 네이마르 혹은 메시와 호날두와 음바페, 이 라인업을 모두 한번 보고 싶어 하는데, 일단은 시즌이 시작하기 전에 메인 사진을 누구로 할 건지도 그것부터 싸워야 돼. 호날두로 할 거냐 메시로 할 거냐, 이것부터가 일단 굉장히 재미있는 요소거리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부분 때문에 또 메시가 반대로 아, 나 호날두 영입시키면 안 된다, 아, 내가 떠난다, 이런 식의 뭔가 느낌을 현재 줬었다라는 이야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던 걸 볼 수 있는데, 저는 또 반대로 모든 나라의 팬들이 이 둘이 은퇴 전에 전성기가 정말 끝나기 전에 한 팀에서 뛰는 모습을 한 번쯤은 보고 싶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저도 반대로 이 둘이 더 많은 시너지를 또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PSG에 가는 것도 사실 크게 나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진 않고요. 둘이 이제 챔피언스리그 우승 트로피를 따고 싶어하는 상황인데, 호날두의 PSG 합류는 챔스 우승에 한 발 더 가깝게 만들어주는 좋은 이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모두가 원했던 트램제, 이 셋이 같이 뛰는 거 한번 보고 싶다. 국가대표 말고 클럽에서 이 셋이 같이 뛰고 싶었던 걸 언젠간 한번 보고 싶었던 것처럼 이 두 명이 같이 뛰는 모습을, 이 두 명이 같이 뛰는 모습이라도 꼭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는 첼시의 투헬 감독님이 현재 첼시에서 엄청나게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했던 것을 볼 수 있고, 지난 주말에 열렸던 토트넘과의 경기에서도 정말 좋은 전술을 가져 나와서 토트넘을 사실상 outclass 했었던 퍼포먼스를 볼 수 있었는데요. 투헬 감독이 호날두 영입에 있어서 꽤나 진지했었다라는 기사들이 많이 나왔었잖아요. 왜냐하면 호날두를 영입하고 싶었던 이유 중 하나는 뭐냐면 이 넘버 9이 줄 수 있는 역할, 그렇기 때문에 루카쿠를 영입을 했었던 건데 루카쿠는 프리미어리그와 맞지 않는 선수이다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고, 호날두는 사실 지난 시즌에서만 봐도 맨유에서 충분히 골을 넣고 득점력을 계속 가져다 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완벽한 넘버 9이 현재 없는 첼시 입장으로선 호날두의 영입이 당연히 좋은 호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투헬이 정말 호날두를 왜 영입하고 싶냐라고 봤을 때 하베르츠와 호날두 이 둘의 조합을 충분히 투톱으로서도 잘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투헬은 현재 호날두 영입에 꽤나 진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텐하흐가 호날두를 컨트롤하지 못했더라면 반대로 투헬은 호날두를 충분히 컨트롤할 수 있는 감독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충분히 전술적으로 뛰어난 감독이고 바로 즉각적으로 퍼포먼스를 냈던 감독이고 어느 팀을 가든 굉장히 좋은 기록으로 우승한 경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호날두의 첼시행 이적은 더 좋은 효과를 나오게 할 수 있고, 올해 첼시가 진짜 프리미어리그라든가 챔스 경쟁을 하기 위해선 호날두 영입이 굉장히 좋은 영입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올라왔던 영입 이야기죠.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서 호날두를 원한다 라는 기사도 굉장히 많이 나온 걸 볼 수 있었는데요. 호날두가 사실 아틀레티코 시메오네를 상대로 할 때마다 막 해트트릭하고 지고 있으면 이기는 골 넣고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이 호우, 요 세레모니까지 하면서 굉장히 많은 실망감, 정말 아픔을 시메오네에게 남긴 기억들이 있는데, 시메오네가 또 옛날에 호날두 따라서 바로 날두야 나도 너 원한다 하고 이 세레모니 했던 적 기억하시죠? 이런 장면들도 있고, 호날두가 정말 좋은 선수라는 거는 시메오네는 누구보다 가장 잘 아는 감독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이 호날두 영입에 있어서 굉장히 진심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진짜 호날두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떠나서 이적을 하게 된다면 이 사진 가운데 있는 첼시로 이적을 하는 게 가장 어울릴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옛 동료들의 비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빌과 루니가 호날두에 대한 이야기를 최근에 많이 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제 네빌 같은 경우에는 호날두가 이제 팀에 떠나는 문제나 이런 게 나온 이후로부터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호날두는 정말 대단한 선수다. 그리고 아직도 정말 좋은 프로페셔널인데 그 나이가 먹었고 레전드인 만큼 뭔가 호날두가 직접 이 이야기에 나와서 본인이 좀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이야기를 한 것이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 문제 때문에 자꾸만 텐하흐 감독이 뭔가 호날두에 대한 기자회견을 해야 되고 맨체스터 구단에 대한 뭔가 안 좋은 이야기들이 계속 미디어에 흘러나오고 있기 때문에 항상 새로운 감독이 오거나 새로운 선수가 왔을 때 그 선수들에 대한 분석이라든가 이런 거에 굉장히 진심을 항상 보이는 걸 볼 수 있는데, 지금 네빌이 말하는 거는 텐하흐 감독이 들어왔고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정말 리빌딩을 해야 될 때다. 이렇게 정말 월드 클래스인 호날두를 데리고 뭔가 리빌딩을 하다가 애매하게 되는 것보다는 차라리 호날두를 떠나보내든 아니면 호날두가 공식 입장을 빨리 밝혀줘서 텐하흐가 호날두에게 끌려다니지 않았으면 하는 이제 그런 마음들을 좀 진심 어리게 얘기한 것도 있었고요. 웨인 루니 같은 경우에는 호날두는 더 이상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필요 없는 선수다 라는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걸 저도 소식을 들어봤는데, 루니도 감독을 하는 입장에서 선수가 그 팀의 마음이 떠난 모습을 보인다면 당연히 쓰지 않는 게 감독의 입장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MNF의 레전드죠. 제이미 캐리거가 호날두에 대한 또 발언을 한 적도 있습니다. 당연히 호날두는 최고의 선수이고 이런 이런 선수이지만 자기는 처음에 호날두가 맨유로 돌아올 때부터 크게 의미를 두지 않았다라고 말했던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캐리거의 입장은 이런 겁니다. 현재 호날두가 당연히 득점력도 좋고 아직도 세계 최고 중에 한 명이라는 것은 부정하지 않는다. 허나 호날두라는 선수는 너무 big name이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에 처해 있는 팀과는 절대 어울리지 않는다. 호날두를 빨리 내보내야 된다. 약간 이런 식의 뉘앙스로 캐리거가 이야기했던 걸 볼 수 있었습니다. 호날두가 맨유를 떠나고 싶어하는 이제 진짜 이유에 대해서 제가 한번 스스로 생각을 해봤고 제 관점에서 한번 분석을 해봤으니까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또 다른 이슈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